반갑습니다. 수입 국산 모든 차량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도와드리는 카운슬러 김 팀장입니다. 오늘 차량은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아직까지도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은 계약 시 8개월에서 10개월 이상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리스나 장기 렌트 하신다고 하면은 1개월 이내에 출고 가능한 차량들 많이 있으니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스펙은 5인승 모델의 시그니처 그래비티, 그리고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모두 다 선택해서 총 차량가가 5,100만 원이 넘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오늘 차주분께서는 원래는 그랜저 세단을 보시다가 SUV로 변경을 해주셨는데요. SUV로 변경된 이유는 아무래도 세단보다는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내부 공간감도 넓기 때문에 SUV를 최종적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세단보다는 SUV 판매량이 더 높은 이유도 짐도 많이 실을 수 있는 거고, 요즘엔 또 캠핑이나 뭐 스포츠, 레저 활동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큰 차량을 더욱 선호를 하시는데요. 저 또한 세단보다는 SUV를 더 추구합니다. 저는 아이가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려고 하면은 짐이 많다 보니까 세단보다는 SUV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저도 SUV로 이제 아이를 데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 개인 사정으로 좀 작은 세단으로 변경했는데, 이 짐을 실으려면은 테트리스를 해야 돼요. 트렁크는 물론이거니와 뒷자리에 이제 제 아내와 아이가 타니까 앞자리에까지 짐을 실어야지만 어디 이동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불편한 점이 있어서 되도록이면은 세단보다는 SUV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굉장히 인기가 많은 만큼 대기 기간이 굉장히 길다고 했는데요. 이 차량은 문의 주신 당일날 차가 나와서 바로 매칭을 해드렸고, 지금 일주일 만에 출고를 도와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무튼 그렇고 차량 풀옵션이기 때문에 요즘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원격 주차 보조가 돼서 외부에서 비좁은 공간 주차를 하셨을 때 차를 넣고 빼고가 편리하게 이제 리모컨으로 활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디자인으로도 시그니처 그래비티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그래비티 전용 휠이라고 해서 휠이 검은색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또한 all 검으로 통일이 되고, 루프라든지 roof rack 모든 부분 다 검정색으로 통일이 되는데요. 역시나 풀옵션 차량인 만큼 비싼 만큼 외관이나 내관이나 옵션 부분에서 굉장히 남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나온 지 좀 꽤 돼서 외장은 보여드리지 않을 거고, 트렁크의 공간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내부 좀 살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쏘렌토는 이제 6인승 모델도 있고 5인승 모델도 있죠. 그래서 오늘 차량은 5인승 모델이라서 3열을 넘고 2열까지만 있는 모습인데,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고 또 2열 폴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원터치 방식으로 폴딩이 되면서 굉장히 광활한 공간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더 SUV를 선호하시는 게 없지 않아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트렁크 공간 확인했으니까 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외장 화이트에 내장은 올리브 브라운 컬러입니다. 일단 색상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시트 마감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퀄팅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거의 뭐 제네시스급이라고 하면 좀 오버인 것 같지만 그래도 그만큼 고급스럽고, 그리고 핸들 또한 브라운이 블랙하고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 풀옵션 차량이라서 사운드 시스템도 크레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앞에 보시면은 HUD 옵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빌트인 캠 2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나 현대 차량들은 빌트인 캠 옵션이 있어가지고 따로 블랙박스 설치를 많이 안 하시는데, 그래도 이 옵션 돈이 아까워서 블랙박스를 설치하시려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블랙박스를 설치하는 것보다는 빌트인 캠을 추천드리는 게, 얘가 굉장히 넓게 나오더라고요. 최근 차량들은 빌트인 캠이 있던 없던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쪽에다가 블랙박스 설치하게 되면은 자칫하면은 운전자 시야를 방해하는 위치에 설치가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빌트인 캠 옵션을 굉장히 추천드리고, 최근에 나오는 빌트인 캠들은 QHD 화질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음성, 주차, 정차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갖고 있어서 웬만한 블랙박스 별도로 사용하시는 비용의 옵션 선택이 가능하니까 빌트인 캠 옵션 꼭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서 개방감이 엄청나죠. 저도 이 차량 굉장히 탐나는 차량이고, 아직까지도 제 wishlist에 들어가 있는 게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2열도 굉장히 넓은 모습인데 제가 지금 시트를 뒤로 다 이제 밀어놨거든요. 보통 이렇게까지는 안 밀고 한 이 정도 포지션으로 이제 평상시에는 두고 타는데, 여기서 이제 장거리 가실 때는 뒤로 더 미실 수도 있으신 거고, 차량 시트를 상황에 따라서 앞으로 당길 수 있고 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ISOFIX도 양쪽에 모두 다 꽂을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안전벨트도 이게 고정이 안 돼 있다고 하면은 튀어나와서 왔다 갔다 하면 굉장히 불편할 텐데, 여기 안에 쏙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해주는 디테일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쏘렌토도 이제는 프리미엄급으로 가는 추세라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 출고 도와드리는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은 정말 좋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저도 이 차를 정말 갖고 싶은데 지금 상황이 개의치 않아서 못 갔지만, 만약에 상황이 된다고 하면은 저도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출고하고 싶은데요. 저 말고 이제 우리 카운슬러 구독자님들 또는 시청자분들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또는 리스 보신다고 하면은 저희 카운슬러로 문의 주셔서 견적 한번 받아보시고 원하시는 차량 출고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서비스는 어떤 게 들어가는지. 참고로 이 차량은 썬팅, 일반 코팅, 가죽 코팅, 그리고 PPF, 사이드 미러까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까지 PPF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저희 카운슬러를 통해서 출고 받으시면은 다양한 서비스와 그 다음에 합리적인 견적으로 신차 출고를 받아볼 수 있으니 지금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빠른 출고, 그 다음에 장기렌트 리스 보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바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상담과 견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신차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운슬러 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